인천의 한 아파트에서 일가족 등 네 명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소식입니다. 지난 오일 어린이날에 자녀 두 명을 포함한 일가족 네 명이 숨진 채 발견이 됐는데 서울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칠십 대 어머니와 사십 대 딸 세 명, 이렇게 네 모녀가 숨진 지 한 달 만에 발견된 겁니다. 경찰은 생활고 가능성을 열어두고.
이처럼 생활고를 비관해 일가족이 동반 죽음이라는 극단적 선택을 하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Wir wissen es, dein Licht scheint in der Nacht. Von guten Mächten.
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온 것은 최근에 법원을 중심으로 대한민국 국익과는 상관없이 또 자국민들에 대한 역차별을 초래하는 잘못된 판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을 심히 유감스럽게 여기고 그러한 판사들을 강력 규탄하기 위해서 이곳에 온 것입니다. 국민들께서는 현재 대한민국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기를 바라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많은 국민들이 우려하는 방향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계속적인 판결이 나올 경우에는 모든 국민들이 혼란에 빠지고 결국에서는 잘못된 정책으로 나오게 되고 결국엔 그 피해가 국민들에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난민법도 부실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엔의 인종차별철폐위원회 권고사항이라고 해서 무조건 외국인들을 각 나라 자국민과 동등한 대우를 해주라는 이러한 잘못된 정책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십이월 달에도 Global Compact for Migration이라고 해서 유엔 이주 협정도 이 현재 문재인 정부가 승인하고 사인하고 들어온 걸 알고 있는데 언론에는 보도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심히 위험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까지는 삼 개월 동안만 체류하면 무조건 다 자국민과 동등한 의료보험 혜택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장 의료인들한테 직접 제보를 받은 저는 놀란 일이 있습니다. 본인뿐이 아니라 그 가족들까지 다 의료보험 혜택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알고 계셨습니까? 이제 기간은 불만이 많고 비판 여론이 있으니까 육 개월로서 연장이 되었다고 하지만 여전히 본인뿐이 아니라 모든 그 가족들까지 고국에 있는 사람들도 다 초대와서 모든 의료 혜택, 심한 경우에는 한 사람이 몇 억씩이나 의료보험 재정을 파탄내는 지경까지 이르는데 여기를 다 동등하게 대우를 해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조건 외국인을 혐오하거나 차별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도 우리 대한민국 내에 거주하면 우리가 보편인권 취지에서 모든 사람의 존엄성을 지키는 차원에서 약자나 어려움에 있는 분들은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들에 대해서 어떠한 반대 비판 목소리도 하지 못하도록 차단하고 자국민들의 모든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언론까지 한통속이 되어 있습니다. 인권보도준칙 보면은 이천십일 년도에 제정된 국가인권위원회와 한국기자협회가 맺은 인권보도준칙에 보면 팔 장의 성소수자 인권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이미 외국인들에 대한 어떠한 반대 비판, 발언도 하지 못하도록 가이드라인을 줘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언론들은 제대로 비판적인 보도를 하지 않고 가짜 난민들임에도 불구하고 탐사 보도를 하지 않고 가짜 난민들이라 하더라도 무조건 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재작년입니다. 이천십오 년도에는 이 다시 이 비자를 받은 외국인들에 대해서 유엔의 권고사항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국적을 갖고 있는 국민 외에 어떤 국민들, 또 우리가 외국에 간다 할지라도 외국에서 아무런 직업이나 아무런 제한 없이 직업을 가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더군다나 마약 검사와 에이즈 검사는 모든 나라가 다 거의 필수 사항입니다. 외국인 회화 강사들 이 다시 이 비자를 받은 외국인 회화 지도, 회화 강사들에 대해서는 왜 차별을 하느냐? 외국인 차별을 한다는 것으로 유엔의 인종차별철폐위원회가 권고를 했습니다. 그것을 받아서 유엔의 앞잡이인 국가인권위원회가 이 투 비자를 받은 외국인 회화 강사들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과 똑같이 대우를 해주라고 해서 외국인 회화 강사들에 대한 에이즈 의무검사를 일방적으로 면제를 시켜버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년 전 이천십칠 년 칠월 팔일입니다. 그래서 법무부에서 일방적으로 취소를 시켜버렸는데 여기에 더 나가서 유엔의 인종차별철폐위원회가 변상까지, 피해 보상까지 하라는 식으로 공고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여러분, 대한민국이 돈이 남아도는 나라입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어려운 서민들은 겨울에 연탄을 떼고 있고 어려운 분들이 생활고에 찌들려서 끔찍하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대한민국 국익을 위하지 않고 국가인권위원회를 비롯해서 법무부 인권국에서 무조건 외국인들에 대한 우대 정책을 펴라고 유엔의 인종차별철폐위원회의 권고사항이라고 일방적으로 그들의 입장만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내용을 갖고 난민대책 국민행동을 비롯한 십 개 단체, 자유인권실천 국민행동과 함께 십 개 단체가 규탄 기자회견하기로 온 것입니다. 특별히 사법부에서 잘못된 판결을 하는 판사들에 대해서 실명을 거론하면서 강력하게 규탄하려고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